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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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탕 같은데?
광고가 들어왔어요. 이거 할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여러분들 혹시 이거 아시나요?
사탕이네.
어, 맞아요. 해리포터에서 그분이 먹던 젤리예요. 최대한 맛있게 먹어주면 좋고 한번 먹어봐. 먹어보려고 내가 한번 가져온 거야. 젤리입니다.
어, 이쁘네.
꽤 많이 들어갔네.
이쁘지?
젤리네.
하나 골라. 어, 향 괜찮네.
저거?
아, 해야 되나?
어때? 너무 셔?
그게 다 같은 맛이야?
엄마 표정 왜 그래? 너무 셔?
아니, 차라리 신게 좋지.
아, 이건 별로야? 아, 이게 맛이 다양해. 그럼 아빠 이걸 먹어봐. 엄마 이거 먹어봐.
이거는, 이게 뭔, 무슨 맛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
어, 아니야, 아빠.
야, 이 씨발. 이게 뭐야, 진짜야. 이게 사탕 맞아? 야, 갖다 줘.
어?
어?
갖다 주고 팔아먹을 건 팔아먹으려고. 이게
아빠 지금 두 개밖에 안 먹었잖아. 한번 먹어봐, 이거.
이거 뭔데? 아, 강된장 냄새가 나.
아니, 다른 맛이야.
진짜?
어. 아.
무슨 맛이야, 아빠?
나 안 먹어. 나 안 먹어. 나 안 먹어.
아이, 기집애, 이게 뭐야?
나 안 먹어.
구수한 냄새나.
구두야?
이거 광고 아니야. 아니, 아빠 해리포터 안 봤어? 아빠 이게 귀지 맛이고. 아니. 아빠 내가 이거 싱크대 옆에 둘 테니까 먹어, 심심할 때.
혼자 먹어.
진실의 방으로.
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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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집애야. 씹어.
아, 아.
너 세 개는 먹어. 내가 세 개 먹었으니까 세 개 먹어. 내가 골라준 거 처먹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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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먹었어, 아빠가.
갖고 와, 이 집에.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세 개 먹어.
아니, 아니, 아빠!
어, 그러니까 씹어. 씹어, 그러니까. 씹어. 씹어. 씹으라고, 기집애야. 아이고, 삼켜. 기집애 아주.
게임에서 먹자고 이거?
이거 한 번에 열 개씩 먹기. 다 씹어가지고.
네. 열 개?
그래.
단, 단판으로.
뭘로 할래? 그래, 뭐든지.
가위바위보.
어!
<laughs>
진 사람이 먼저 하기로 했잖아, 이 기집애야. 아니, 나 이게 웃기는 기집애네. 내가 먼저 하는 거지. 내가 졌잖아. 뭘 쳐다봐. 진 사람이 먼저 하기로 했잖아. 아이, 이게 이상한 기집애네. 진 사람이 먼저 하기로 했잖아.
여전히 바둑 둔다 그러는데?
아니, 아니.
어, 그런 게 어딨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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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아요, 놓아.
그런, 그런 게 어딨어?
아니, 더 놓고 왜, 왜 바로 왜, 아, 빨리 놔.
추접스럽게. 추접스럽게.
놔.
야, 이 기집애 네가 놓기 전에 내가
아니, 그런 게 어딨어.
추접스럽게 왜 그래?
놨으면, 씨, 놔. 놓기로 했으면 놔. 빨리, 빨리, 씨, 비켜. 아니.
끝. 빨리 해, 이 기집애야. 이거는 음, 죽은 새끼 불알만 지키고. 자, 여기 제일 지저분한 것, 색깔 이상한 것들로 열 개 골라. 여덟, 일곱,
근데 자기하고 한, 하기는 좀.
Five, four, three, two, one.
어, 열. 아, 됐어. 열 개 딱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러분들, 너무 같은 것만 먹으면 안 좋기 때문에 내가 잘 골랐어. 열 개.
자, 아해. 아해, 아해. 아 하라고 이 기집애. 씹어. 씹어. 아, 씹어 기집애. 약속은 약속이지 뭘. 씹어. 아, 울어도 안 돼. 씹어. 씹으라고 빨리. 말 꼭꼭 씹어. 너 삼키면 안 돼. 삼키면 열 개 다시 줄 거야. 자, 씹어. 깔끔하게 씹어. 빨리 씹어 기집애야. 눈건 뭐야. 자, 뭘 그, 아, 냄새. 씹어. 에이, 됐다. 어휴, 씹는데 내가 옆에 있는 내가 냄새가.
냄새나.
빨리 가서 뱉어, 이 기집애야.
어우.
이런 새콤달콤이 하나도 안 나. 그냥 밍밍한 게.
아이, 기집애, 기침하는 것도 이렇게 답답해. 너 기침하는 거 내가 해봐? 아니, 좀 시원하게 해, 기집애.